운동 죽어라 하고 하루에 뭐 8,000보 꼭 걸어야 되고 뛰어야 되고 헬스장에서 칼로리 몇천 칼로리 태워놓고 고스란히 치맥 먹어버리잖아요. 고스란히 컵라면 먹어버리고 운동하면 할수록 배고파요. 이건 당연한 진리예요. 안녕하세요. 제철건강 구독자 여러분, 어린이를 위한 채소과일식 저자 조승우 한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건강 프로 아니면 뭐 KBS, MBC, SBS 공영방송에서도 운동은 필수라고 자꾸 얘기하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다이어트에 계속 실패하게 하는 가장 큰 적은 바로 운동이다. 왜 힘들게 에너지를 씁니까? 에너지를 쓰니까 또 먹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선은 운동이 가장 이 원리를 들죠. 노화를 방지하려면, 근육을 키우려면. 근데 우리 인간은요, 노동에서 해방되면서 수명이 늘어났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노예와 <laughs> 귀족과 신분제도가 사라진 지 불과 100년도 안 됐어요. 지금도 영국, 뭐 호주, 곳곳에 유럽과 많은 곳이 왕이 존재하잖아요. 국왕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분제는요, 우리 죽을 때까지도 안 사라져요. 흙수저다, 금수저다, 이거를 탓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동화책에 이미 왕자와 공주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게 스스로 귀족, 신분제를 우리가 은연중에 무의식 중에 애니메이션 보면은 뭐 신데렐라 공주 아니면 인어공주, 미녀와 야수에서는 왕자 이렇게 등장을 시키면서 자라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있다. 그래서 왜 뜬금없이 이런 얘기를 하느냐. 조금 더 얘기를 하자 보면 뭐 인도는 뭐 불가촉 천민 제도라 그래서 카스트 제도, 지금은 공식적으로는 사라졌지만 아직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인식과 프레임 속에서 여러분들이 갇혀서 살고 있다라는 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발버둥 치려고 막 깨어나는다고 생각한 것조차도 누군가는 다 거기까지 염두에 두고 마케팅을 하고 교육을 합니다. 그거의 대표적인 게 바로 운동이라는 거예요. 근육 열심히 막 뭐 보디빌더 나갈 정도 아니면 죽어라고 안 해도 돼요. 운동 안 한다고 해서 죽지 않는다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 누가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을 합니까? <laughs> 그리고 예전에 수천 년의 고서에 보면요, 호흡만으로도 호흡을 다스려 가지고 면벽을 뭐 7년 8년 그냥 가부좌 틀고 그렇게 수행 고승들이 뭐 90세 100세까지도 살고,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다 단백질 근육 파괴 쇠약으로 관절염 와가지고 류마티스염 와가지고 자가면역 질환 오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 와가지고, 그렇게 우리 인간이 호락호락 가지 않습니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신을 믿는다면 자신의 몸도 믿으세요. 그리고 종교가 없으신 분들도 우리 인간이 이렇게까지 1500만 년, 700만 년 동안 이 몸이 오기까지에는 얼마나 뛰어난 몸을 갖고 있다는 걸 자각하셔야 됩니다. 운동은 필수가 아니다. 먹는 것부터 돌아보셔라. 운동 죽어라 하고 하루에 뭐 8,000보 꼭 걸어야 되고 뛰어야 되고 헬스장에서 칼로리 몇천 칼로리 태워놓고 고스란히 치맥 먹어버리잖아요. 고스란히 컵라면 먹어버리고 운동하면 할수록 배고파요. 이건 당연한 진리예요. 근데 가만히 누워서 가만히 앉아서 TV 보면서 팝콘을 먹으니까 문제죠. 초콜릿 먹으니까, 감자칩 먹으니까 그 유혹을 하게끔 다 만들어냈다. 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지, 내가 먹은 만큼 운동했으니까 이건 빠질 거다? 절대 우리 몸은 그렇게 회복이 안 됩니다. 왜? 배출이 안 돼요. 배출이. 운동을 아무리 해서 땀을 흘리고 호흡을 해도 화학 첨가물들은 치명적으로 우리 몸에 쌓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갖다가 뭐 또 활성산소, 뭐 산화질소, 뭐 아르기닌, 글루타치온 막 등장하면서 운동하면서 이거를 먹게끔 같이 먹어줘야 된다. 이제 이해되세요? 같이 엄청나게 팔려요. 단백질 파우더부터 해서 비타민, 무기질, 미네랄, 뭐 근육 손상을 막기 위해서 이걸 같이 먹어줘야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 몸을 계속 공격한다. 그래서 운동은 어느 정도 내 몸이 컨디션 회복하고 나면 기분 전환을 위해서, 아니면 정말 어느 정도 힘을 기르기 위해서, 저도 마라톤을 뭐 하프 마라톤을 완주를 하고 아니면은 헬스장을 다니고 턱걸이를 뭐 14개까지 한 번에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진 적도 있지만 지금은 딱히 하지 않아요. 그냥 일상생활, 대중교통 이용하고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고 단순 그 정도 운동만으로도, 숨쉬기 운동만 해도 충분히 우리 몸은 잘 지낸다. 다만 숨쉬기 운동하고 나서 계속 뭘 먹으니까 문제다. 그 개념을 먼저 잡아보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단식 살 빼는데 정말 효과는 있어요. 예, 극단적인 방법일 수도 있으나 뭐 우리 예수님도 그렇고 부처님도 그렇고 마호메트도 그렇고 모든 종교의 그 선구자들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요, 고행이라 그러죠. 뭐 49일 동안 광야에 나가서 그 식음을 전폐했다. 뭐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7년간 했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원효대사나 뭐 유명한 고승들은 쌀 몇 톨 가지고 솔잎 가지고 산을 몇 개를 <laughs> 넘나들었다. 이게 거짓말 같을 수도 있지만 실제 현대 과학적 영양학적으로 봐도 60일 단식해도 산다는 거예요, 인간이. 두 달 넘게 물만 먹어도 산다는 거예요. 근데 TV에서는 7일만 안 먹으면 뭐 애들이 아침만 안 먹어도 뇌가 성장이 안 된다. 여러분이 지금 아픈 거는 제대로 된 음식을 못 먹어서다. 세뇌당한 거죠. 그래서 우선은 가장 빠른 방법은 몸을 비우는 건 맞아요. 근데 저는 단식원까지 들어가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게 강압적으로 됐을 때는요, 이게 유지가 안 되고 폭식으로 이어지거든요. 단식하고 폭식하고 거식증 오고 토하고, 이게 정신질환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단식을 말리는 거고, 최근 들어서 간헐적 단식이 유행을 막 했더니 다시 또 간헐적 단식이 마음에 안 들죠. 우리는 매출이 확 떨어지거든요. 식품회사나 모든 판매회사는요, 여러분이 소비 안 하고 안 먹고 안 쓰면요, 매출이 떨어져요. 그래서 싫어합니다. 그래서 다시 간헐적 단식을 하면은 인슐린 저항성을 갖고 온다, 이런 논리들로 또 아무것도 안 먹으면 안 된다. 이게 또 그러면 누구 말을 들어야 되나요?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몸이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린 다 똑같습니다. 못 먹고 못 자고 노동은 많이 하면서 수천 년을, 그냥 제가 뭐 몇백만 년 전 얘기도 안 해요. 그냥 우리 인류 역사 기원을 현재 BC로 나누잖아요. 이게 예수님의 탄생 전후로 BC로 나누는 건데 그게 약 2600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전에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 우리 쑥하고 마늘을 먹고 곰과 호랑이가 인간이 <laughs> 됐다라는 5000년의 역사, 이게 재미를 위해서 신화적인 요소를 그래야 전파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가 첨가가 된 거거든요. 근데 핵심은 쑥과 마늘이 몸에 좋다라는 게 핵심 메시지인 거고, 최소 우리는 5000년의 역사를 이 몸을 가지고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식하잖아요, 정치인들 가끔씩. 그리고 정말 종교적인 이유로 하고 어떠한 정치적이든 아니면 지구 환경을 위해서 단식하신 분들이 몸소 다 보여주잖아요. 쇼가 아니고 절대 사람 안 죽습니다. 치명적인 이런 그런 거 안 해요. 뭐 장기 손상이 온다 그런 거에 여러분이 공포 불안 마케팅에 휘둘려서 아침도 안 먹으면은 내가 이게 혈당 스파이크가 와가지고 그때 여러분이 그 다음 초콜릿을 먹기 때문에, 사탕을 먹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다. 그래서 단식은 이러한 개념을 갖고 접근을 해보시면 성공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이제 원책이죠. 1년 동안 10만 부가 넘게 나간 채소과일식 책에 보면 임금님의 다이어트라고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방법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거기서 좀 참고를 해보시면, 핵심은 그냥 굶어서는 여러분 성공 못한다. 채소과일 먹고 채소과일을 챙겨 먹기 어려우니까 주스로 먹어라. 갈아서 먹든 착즙해서 먹든. 근데 이 레시피도 모르겠다 하니까 제가 CCA 주스, 까주스를 드린 거고, 나는 근데 식이섬유가 소화도 안 돼요, 어려워요, 착즙으로 드시라는 거예요. 훨씬 더 효과가 빠르고 그게 에너지 흡수율도 높아서 여러분이 일상생활 하는 동안에 전혀 지장이 없다. 누군가는 그러면 계속 또 얘기하겠죠. 갈아 먹지 마라, 뭐 착즙해서 먹지 마라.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그래서 제 얘기 못 믿으시겠다, 책을 봐도 못 믿겠다, 그래서 제가 예방원 카페를 운영을 한 거고, 거기에 보면요, 제가 뭐 교주가 아니에요. 근데 간증글이 가득 찼습니다. CC의 착즙 주스 후기, 아니면은 아침은 안 먹고 아침은 까주스로 하고, 아니면 이렇게 임금님의 다이어트 해보니까 몸이 이렇게 달라졌다. 암 환자들, 당뇨 환자들, 고혈압 환자들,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 그렇게 수십 년간 어떠한 약 먹고 좋다는 거 찾아다녀도 안 되시는 분들이 좋아졌다라는 글들을 너무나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이 중심을 못 잡고 있다. 그래서 단식해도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단식하면 이거 안 좋다는데요? 그러한 것들에 계속 흔들리는 마케팅 정보들에 흔들려 살면 인생 자체가 계속 그렇게 끌려다닌다. 저도 계속 싸운 겁니다. 저도 끌려다니지 않는 삶을 살도록. 그게 인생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인생 자체가, 태어난 것 자체가 고행이다. 그거를 깨달아야 돼요. 근데 그 괴로움을 음식으로, 즉 쾌락으로 덮어버리도록 식품회사가, 제약회사가 마케팅을 쓰고 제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에 중독되고 컵라면에 중독되고 뭐 탕후루, 마라탕에 중독된 걸 떠나서 여기에서도 이 고통이 쾌락으로 안 바뀌니까 진통제를 이용해서 마약으로 이거를 갖다가 쾌락으로 바꿔버리는, 이게 그 여러분이 평상시 때 접하는 게 뭐예요? 술이에요. 술. 술과 담배, 그 다음 커피. 이러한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서 완전히 다 비우는 데는 단식이 가장 효과적인 건 맞다. 근데 바로 여러분이 한 번에 나 내일부터 굶을래, 100% 실패합니다. 라마단이 가장 대표적인 단식 기간, 유대교도 그렇고요. 모든 종교들의 그 금식 기간이 있는데 그분들이 다 날씬하지 않는 이유는요, 그 금식 기간 이후에 폭식해서 그래요. 빵을 먹고 고기를 먹고 종교적인 거에 의해서 했다는 거죠. 몸을 원래는 비우고 우리 인간이 생존을 잘 해오고 정신을 잘 맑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해온 건데, 종교적인 이유로 하라고 시켜서 하니까 그 기간 끝나고 나면 폭식해버린 거예요. 그 위험성 때문에 전문가들이 단식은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실제로 여러분이 가장 먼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는 몸을 비우는 거다. 근데 그 몸 비우는 방법은 임금님의 다이어트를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공부를 충분히 하고 실천을 해보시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이든 주말간 이틀이든 그렇게 조금씩 점차적으로 늘려가 보시기를 바랍니다.